네, 디 이십, 아, 이십일 행정절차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잘 들리나? 아, 목이 아프네요. 밥 먹기 전에 아, 행정절차론이죠. 음. 일단 일 번은 행정사 권리고요. 아, 보수는요. 보수 증명서 발급 사무직원. 보수는 당연히 위임한 자로부터 보수 받겠죠. 그 다음에 그 행정사와 사무직원은 그 업무에 관하여 따로 보수 외에 어떠한 명목으로도 위임으로, 위임인으로부터 금전이나 재산상 이익을, 이익이나 그 반대급부 받지 못합니다. 음. 이를 위반하면요, 육 개월 이내의 범위에서 업무 정지 사유에 해당하고 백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음. 증명서는요, 행정사, 일반 행정사 같은 경우는 그 사실 확인 증명서, 사실 확인 증명서 발급할 수 있고요. 외국어 번역 행정사 같은 경우는요, 어, 이거 좋은 것 같아. 그 보니까 이걸로 되게 돈 많이 버시던데, 번역문에 대하여 번역 확인 증명서, 번역 확인 증명서, 이거 가지고 이제 뭐 외교부 뭐 이런 데다가 제출하더라고요. 공증 번역 해가지고. 그래서 외국어 번역 행정사는 번역문에 대한 번역 확인 증명서 발급할 수 있고요. 또 증명서 발급 범위는요, 자신이 행한 업무에 관련된 사실과 자신이 번역한 번역문으로 한정하고요. 그 사무직원입니다. 행정사는 사무직원 둘 수 있죠. 그 소속 사무직원을 지도 감독할 책임이 있고요. 그리고 사무직원의 직무상 행위는요, 그 그를 고용한 행정사 행위로 어, 봅니다. 음. 사무사의 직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행정사 행위로 보기 때문에 잘 둬야 되겠죠. 예, 사무직원 잘 뽑아야겠습니다. 자, 다음. 음, 같은 문제가 나왔죠. 위, 갑은 위치정보의 보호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등에 의한 위치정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위치정보 사업 허가 신청서에 관한 서류를 첨부하여 방통위에 허가 신청을 하였다. 방송, 방송통신위원회는 갑의 위치정보 사업 관련 계획의 타당성 및 설비 규모의 적정성 등 종합심사를 거친 후에 허가 기준에 미달되었음을 이유로 이를 거부하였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설정 공표한 이 사업 기준에 적합함에도 불구하고 갑의 허가 신청이 거부되었다면 이에 대해서 갑은 어떠한 주장을 할 수 있을까? 음, 문제고요.
일단 음, 문제의 소재입니다. 그래서 그 만약 갑이 그 방송통신위원회가 설정 공표한 사업의 허가 그 기준에 적합하게 신청을 하였음에도 위원회가 이를 거부하였으면요, 이는 해당 그 허가 처분이 그 기속행위냐, 그다음에 재량행위인지에 따라서 갑의 주장이 달라질 수 있거든, 있습니다. 즉, 그 사업 허가가 기속행위인 경우 그 법률 위보 원칙을 주장을 해야겠죠. 그리고 사업 허가가 그 재량행위라면 행정법의 일반 원칙을 주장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둘째, 사업 허가가 기속행위. 그죠? 그래서 기속행위의 허가 기준을 만족하는 경우 허가 거부 가능성이 문제됩니다. 음. 그래서 어, 기속행위에 있어서 음, 법령상 요건 외의 이유로 처분을 거부하는 것은 법률 적합성 원칙에 반하기 때문에 위법한 처분에 해당하겠죠. 음, 그래서 목차를 잡을 때 기속행위에서 허가 기준을 만족하는 경우가 이때는 위법한 처분이 됩니다. 법령상 법률 적합성 원칙에 따라서 원칙에 반하기 때문에 반함으로 위법한 처분이죠. 이에 대해서 판례 같은 경우도 건축허가권자는요, 건축허가 신청이 건축법 등 관계법령 법규에서 정한 어떠한 제한에 배치되지 않는 이상 당연히 같은 법조에서 정하는 건축허가를 하여야 하고, 중대한 공익상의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요건을 갖춘 자에 대한 허가를 관계법령에서 정하는 제한사유 이외의 사유를 들어 거부할 수는 없다고 판시합니다. 음, 그리고요, 사안의 검토를 봤을 때 사안에서 사업 그 사업 허가 처분, 사업 허가 처분이 기속행위라면요, 사업 허가 기준을 만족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방송통신위원회가 아, 이를 거부하였기 때문에 갑은 허가 거부 처분이 법률 적합성의 원칙에 위반됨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사업 허가가 재량행위인 경우 이때 역시 목적을 잡을 때도 재량행위에서 허가 기준을 만족하는 경우 허가 거부 가능성입니다. 이때 허가가 재량행위라면요, 허가 기준을 만족해도 그 행정청은 이를 거부할 수 있겠습니다. 음, 재량행위는 어, 재량권의 일탈이나 남용이 없다면 재량 범위에서 위법하다고 보지 않기 때문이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관련 판례는요, 어, 산림훼손은 환경의 보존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는 행위이기 때문에 법령이 규정하는 산림훼손 금지 또는 제한, 금, 제한 지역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국토 및 그 자연의 유지와 환경의 보존 등 중대한 공익상 필요가 있다고 인정할 때 허가를 거부할 수 있고, 이때는 법, 법규의 명문의 근거가 없더라도 거부 처분을 할 수 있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래도 행정청은 거부 가능하죠. 재량행위는 일탈, 남용이 없다면 재량 범위에서 위법하지 않기 때문에 위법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때문이죠. 사안의 검토입니다. 사안에서 그 사업허가 거부 처분이 재량행위라면요, 갑은 어, 갑이 허가 기준을 만족하였음에도 그 방송통신위원회는 거부할 수 있습니다. 음, 거부 가능하죠. 다만 음, 방송통신위원회의 허가 거부 처분이 재량권의 일탈 남용에 해당하거나, 그죠? 행정법의 일반 원칙에는 역시 위반되어서 안 되겠죠. 음, 따라서 사안에서 갑은 방송통신위원회가 허가 거부 처분이 재량권 일탈, 그죠? 재량권 일탈 남용에 해당하거나 뭐 신뢰보호 원칙, 뭐 비례 원칙 위반된다고 주장할 수 있을 겁니다. 음, 그죠? 하, 그렇습니다. 다음, 음, 환매권 대위 행사 시 매수인 감정인 선임 사건. 음, 음. 이거 중요하죠. 자, 서설. 환매 특약이 있는 매매에서 매도인의 채권자가 어, 매도인을 대위해서 환매하고자 하는 때에는요, 매수인이 법원에 대해서 감정인 선임 요구하는 사건을 말합니다. 그래서 의죠. 환매 특약이 있는 매매에서 매도인의 채권자가 매도인을 대위해서 환매하고자 하는 경우 매수인이 신청인권자가 돼요. 매수인이 신청인이죠. 매수인이 법원에 대해서 감정인의 선임해달라고 요구하는 사건을 말하고요. 요건은요, 첫째, 환매 특약이 있는 매매여야겠죠. 둘째, 매도인의 채권자가 매도인을 대위해서 환매하는 때일 것이고요. 셋째, 당연히 신청인은 매수인입니다. 매수인이 신청하는 경우일 것입니다. 매도인 신청이 아니라 매수인 신청이에요. 자, 세 번째 절차. 자, 첫 번째 관할. 관할은 그 매수인 감정인 선임 사건에서 물건 소재지의 지방법원이 관할하고요. 둘째, 신청인은요, 매수인이 신청이죠. 신청에 의합니다. 그래서 신청 방식은 신청 방식은 일반 원칙에 따라서 서면 또는 구술로 가능하고요. 넷째, 심리 및 재판이죠. 음, 임의적 신문이고요. 신문에 의하고요. 심리는 임의적 신문이고 당연히 어, 신문은 비공개입니다. 검사는 어, 이 신문 과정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재판은 결정으로서 하죠. 음, 자, 네 번째, 그 다음에 불복. 재판에 대해서 불복 신청 불가죠. 재판에 대해서 불복 신청은 할 수 없죠. 다섯 번째, 다음 결어죠. 절차의 비용은, 이에 대한 절차의 비용은 매수인이 부담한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비송사건 절차에서 사정변경에 의한 재판의 취소 변경 가능 여부. 사정변경에 의한 재판 취소 변경의 가능 여부. 어, 일단 비송사 문제점이죠. 비송사건 절차법 십구 조의 재판의 취소 변경은요, 원시적으로 재판의 위법 부당한 흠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음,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이거죠. 문제점. 원시적, 아, 원시적으로 재판의 위법 부당한 흠이 있는 경우가 아니라 그 비송사건의 재판이 원래는 적법, 적, 적법하고 뭐 정당한 것이었는데 불구하고 후에 사정 변경에 의해서 원래 재판을 유지하는 것이 부당하게 된 경우 법원이 이를 취소 변경할 수 있는지가 문제됩니다. 음, 그래서 문제는요, 비송사건의 재판이 원래는 적법하고 어, 정당한 것이었는데 데도 불구하고 사정 변경으로 인해서 어, 원래 재판을 유지하는 것이 부당하게 된 경우 법원이 이를 취소, 변경할 수 있는가가 문제가 되고요. 인정 여부입니다. 대법원은요, 임시의사 선임 사건에서 그 임시의사 그 선임 결정을 한 후에 사정 변경이 생겨서 그 선임 결정이 부당하고 인정될 때에는 취소 변경할 수 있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 이 법 판례는 그 임시이사 그 선임 사건에서 어, 임시이사 그 선임 결정을 한 후 사정 변경이 생겨 그 선임 결정이 부당하다고 인정한 때, 인정될 때에는요, 이를 취소 또는 변경할 수 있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적용 대상입니다. 그래서 사정 변경에 의한 법리가 적용되어야 하고요. 그래서 법원은 어, 일정한 그 법률관계 형성 후에 그 법률관계의 효력이 지속되는 그 계속적 법률관계에서 적용된다고 봅니다. 음, 다 인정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법률관계 형성 후에 법률관계의 효력이 지속되는 그런 계속적 법률관계에서 적용됩니다. 네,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요. 이행재결의 기속력 확보 수단으로서의 직접 처분과 간접 강제에 대해 서술하라. 중요한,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데 이천십구 년도에 유사한 기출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렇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개념, 일단 직접 처분입니다. 직접 처분. 일단 직접 처분이란 거는 행정청이 재결의 취지에 따라서 개념, 직접 처분. 행정청이 재결의 처분에 따라서 따라 이전의 신청에 대한 처분을 하지 아니한 때에는 위원회가 당의 처분을 직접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음, 재결의 처분에 따라 이전의 신청에 대한 처분을 하지 아니한 때에는 위원회가 당의 처분을 직접 행하는 것. 성질은요? 그래서 직접 처분은 처분 명령 재결의 실효성, 재결의 실효성 확보예요. 확보를 위한 행정심판 작용이면서 동시에 행정처분.
행정심판 작용이면서 동시에 행정처분이다. 예, 그래서 제도의 취지는요, 그 의무이행 심판에서 처분명령 재결의 실효성 확보하기 위함이죠. 어, 그 실효성 확보를 하기 위해서 인정된 의무이행 재결의 이행 강제제도다. 그래서 의무 이행 재결의 이행 강제 제도입니다. 그래서 요건. 자, 첫째, 위원회가 직접 처분하기 위해서는요. 첫째, 처분 명령 재결이 있어야 되고요. 둘째, 음, 위원회가 위원회가 당사자의 신청 따라 기간을 정하여 시정을 명한 뒤에도요, 그 해당 행정청이 그 기간 내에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하였을, 네, 아니하, 아니하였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당해 행정청이 뭐 어떠한 처분을 내렸어. 어떠한 처분을 내렸다면, 어떠한 처분을 하였다면 그 처분이 재결의 내용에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더라도 어, 재결청이 직접 처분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해당 행정청이 그 기간 내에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무런 어떠한 처분도 하지 아니하였, 아니하였어야만 합니다. 그리고요, 효과. 그래서 위원회가 직접 처분할 수 있는 범위는요, 재결의 기속력이 미치는 범위 내로서 재결의 주문이 재결 그 전제가 되는 요건 사실의 내용이 한정됩니다. 다시, 위원회가 직접 처분을 할 수 있는 범위는 재결의 기속력에 기속력이 미치는 범위 내로서 재결 주문 및 그 전제가 되는 요건 사실의 내용에 한정됩니다. 음. 그래서 위원회가 직접 처분을 한 때에는요, 그 사실을 당해 행정청이 통보하여야 해요. 그 통보를 받은 행정청은 위원회가 행한 처분을 당해 행정청이 행한 처분으로 봐서 관계 법령에 따라 관리, 감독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음. 음, 그리고요, 한계가 있죠. 한계. 음, 네, 한계는 뭡니까? 위원회가, 그죠? 위원회가, 위원회는요, 처분의 성질이나 그 밖의 불가피한 사유로 직접 처분을 할 수 없는 경우에는요, 어, 직접 처분을 하지, 않, 하지 않습니다. 음. 가령 정보공개 처분 같은 경우죠.
음. 그리고요, 어, 간접강제, 간접강제. 일단 개념 보겠습니다. 개념. 간접강제라는 것은 어, 행정심판 인용 재결에 따라 행정청의 재처분 의무에도 불구하고 행정청이 인용 재결에 따른 처분을 하지 아니하, 아니하면요, 행정심판위원회는 위원회는 당사자의 신청에 의해서 결정으로 상당한 기간을 정하고 행정청이 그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아니하는 경우 지정 기간에 따라 일정한 배상을 하도록 명하거나 즉시 배상할 것을 명하는 것. 이게 간접강제입니다. 그래서 취지는 인용재결의 실효성 확보입니다. 인용재결의 실효성 확보하기 위해서 행정심판 작용이며 동시에 직접강제의 한계를 보완합니다. 직접강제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간접강제 그런 것이고, 취지가, 취지도 살폈고요. 그 절차를 보면요. 그러니까 위원회는 간접강제를 결정하기 전에, 간접강제 결정하기 전에 신청 상대방의 의견을 들어야죠. 의견. 의견을 들었고요. 그 다음에 청구인은 간접강제 결정에 불복하는 경우, 간접강제 결정에 불복하는 경우 그 결정에 대해서 행정소송 제기할 수 있죠. 간접강제 결정 불복하면 당연히 행정소송 가겠죠. 음. 그 사정의 변경, 위원회는 사정의 변경이 생겼어. 어, 당사자의 신청에 의해서 결정의 내용 변경하면 됩니다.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효과. 간접강제 결정은요, 음, 피청구인인 행정청이 그 소속된 국가, 지방자치단체 또는 공공단체에 미치매, 미치고요. 결정서 정보는 어, 결정에 불복하는 소송 제기와 관계없이 민사집행법에 따른 그 강제집행에 관련, 관하여는 집행 권한과 같은 효력을 갖습니다. 그래서 어, 그 효력은 그 피청구인인 행정청이 소속된 국가, 기관, 지방자치단체, 공공단체에 미치죠. 음, 결정서 정보는 어, 결정에 불복하는 그 소송 제기와 관계없이 민사집행법에 따라 아, 강제 집행에 관하여는, 관하여는 집행 권한과 같은, 같은 효력을 갖, 갖습니다. 그래서 집행부는 위원장의 명에 따라서 위원회가 소속된 행정청 소속 공무원이 부여하고요. 그래서 간접강제 결정에 기초한 그 강제 집행에 관하여 법에 특별한 규정이 없다면 민사집행법 규정, 규정을 준용합니다. 음, 그래서 강제, 간접 강제 결정에 기초한 강제집행, 이거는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민사집행법의 규정을 준용합니다.
준용한다. 음. 그래서 어쨌든 그 직접 처분의 한계가 성질, 처분의 성질이나 그 밖에 불가피한 사유로 직접 처분을 할 수 없는 경우는 직접 처분을 할 수 없다는 게 한계잖아요. 그래서 그 취지가 간접강제 같은 경우는 인용 재결의 실효성 확보도 있지만, 아, 그 실효성 확보를 위한 그 행정심판 작용이면서 동시에 행정심판 작용이면서 동시에 뭐하다? 직접강제의 한계를 보완합니다. 그래서 개념에서 알 수 있듯이 간접강제 같은 경우는요, 그 행정청이 인용재결에 따른 처분을 하지 아니한 경우 행정청이 재처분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는 행정심판위원회가 당사자의 신청에 의하여 결정으로 상당한 기간을 정하고 행정청이 그 기간 내에 이행을 하지 아니하는 경우 지연 기간에 따라 일정한 배상을 하도록 명하거나 즉시 배상 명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직접 강제의 한계를 보완하는 거죠. 네, 그 절차는 그죠? 다음과 같죠? 신청 상대방의 의견을 아, 들어야 하고요. 간접강제 결정이 불복하는 경우 행정소송으로 어, 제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정 변경이 있는 경우는요, 당사자 신청에 의해서 결정의 내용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 효과는 민사집행법에 따라 강제집행에 관해서는 집행권원과 같은 효력이기 때문에 그 강제집행에 있어서는 민사집행법의 규정을 준용합니다. 오케이. 아무튼 뭐, 네. 이 정도 보고요. 그 일 세트는 이 정도 보고요. 남은 세트도 어, 숏터디에서 같이 어, 예제, 기출문제, 그 다음에 예상문제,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무작위로 섞어서 계속 세트별로 어, 풀어보시는 연습 추천드리고요. 이십 일 남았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십구 일. 이제 카운트를 세는 거죠. 카운트를 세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뭐 객관식이랑 주관식이 조금 다 좀 차이는 있지만 시험에 다가올수록 문제 푸는 거에 대해서 너무 어, 두려워하시거나 새로운 문제가 나왔을 때 이렇게 마, 머리가 마비되는 증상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시험이 다가올수록 더 실전 연습을 강화해야 된다. 네. 근데 맨날 시험지에다가 펜으로 쓰는 거는 좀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숏터디를 추천드리는 거예요. 숏터디에서 가장 실전과 유사한, 아, 그 형식으로 뭐 백지에다가 쓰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어, 연습하시면은 분명 시험장에서 좀 덜 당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